이제 얘는 이제 알루미늄하고 주로 알루미늄하고 그 다음에 규소 성분으로 되어 있는 어떤 사면체나 팔면체 같이 되어 있는 어떤 블록이 딱딱 하나씩 쌓여 있는 일 대 일형 광물이라고 부르는 거고, 일 대 일, 그러니까 얘로 되어 있는, 어, 팔면체, 얘로 되어 있는 사면체 하는 것하고 이제 딱딱 맞게끔 일 대 일로 되어 있다는 얘기인 거고, 그래서 어, 블록이 잘 쌓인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일라이트나 몬모릴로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 대 일이나 혹은 삼 대 일 반응을 합니다. 네, 반응을 한다기보다는 그만큼 구조물이 그렇게 쌓였다는 거죠. 그래서 이 안에는 어, 그거 생각해 보시면 좋은데, 아코디언. 음? 그래서 결합이 좀 잘 안 돼 있으면 이만큼 주변의 사이가 이렇게 늘려지기도 하고 수축되기도 하고, 그래서 그 안에 이제 공극 같은 것들이 잘 발생돼 있기 때문에 뭐 물이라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습윤대, 아, 습윤 상태에서 팽창되기도 하고 수축되기도 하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는 것이 이런 일라이트라든지 몬모릴로나이트입니다. 그럼 얘네 이제 결정도가 낮다고 돼 있으니까 문제 정답은 삼 번이거든요. 결정도가 낮은 점토 광물은 약산적인 성격을 띠는데, 왜 그러냐면 여기 있는 애들은 대체로 뭐가 좀 이런 카올리나이트 같은 결정도가 높은 광물보다 부족하냐면 알루미늄 같은 것들이 잘 없어요. 이거 대신에 마그네슘 같은 거라든지 혹은 뭐 칼륨 같은 것들, 이런 애들이 대체로 많습니다. 이런 애들은 염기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염기성 물질이 좀 많고, 앞에서 알루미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수소이온을 다량 발생하기 때문에 물이 어떻게 보면 이제 토양의 피에이치를 떨어뜨린다 했었는데, 얘네 대비 얘네들이 많기 때문에 뭐 한다? 네, 약산성. 그러니까 피에이치가 많이 떨어지지 않는, 오히려 얘네들이 완충작용 같은 것들을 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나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카올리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과 그다음 규소 성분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가장 주요한, 주한 네, 그런 물질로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서 보셨던 이런 반응을 통해서 산성을 유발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결정도가 높은 점토 광물들이 강산적, 저, 아, 결정도가 낮은 광물들은 약산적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산성 강수가 가해지면 토양은 산적 성격이 약한 교환기부터 순서적으로 아, 칼슘이나 마그네슘, 그 다음에 나트륨, 칼륨 등의 교환성 염기를 방출하고요. 대신 그 교환 자리에 수소이온이 흡착되어서 치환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이제 산성비가 다량의 산성비가 많이 들어온다고 했을 경우에는 칼슘이나 마그네슘, 칼륨 같은 영양성분 같은 것들을 바깥으로 용출시켜 버리고 뭐가 그 자리를 대체해요? 수소이온이 그 자리를 많이 대체하게 되니까 주변에 이제 나무 같은 것들, 얘네들이 먹을 게 뭐밖에 없어요. 저런 불필요한 그 비영양분, 나한테 영향을 주지 못하는 그런 애들만 공급이 되니까 식물의 어떤 퇴사, 사, 폐사 이런 것들이 되는 거죠. 따라서 거기에 이제, 어, 그 물, 식물 같은 것들, 어, 폐사된 식물들한테 영양분을 좀 공급해 줄 목적으로 해서 화학적인 비료를 뿌려준다고 하면 엔투오 같은 인공 비료에서부터 발생되는 엔투오 아산화질소가 다량으로 발생되어서 또한 성층권에 있는 오존층을 파괴하는 물질을 우리 스스로도 공급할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까지 했던 것들이 이론에 설명드렸던 부분이었습니다. 정답은 따라서 삼 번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 중 이 차 오염물질은 뭡니까? 물어보고 있죠. 엔오씨엘, 네, 가장 많이 나오는 거죠. 어, 오빠 수여 마크, 아빠 수여 마크 떠올려 보시면 됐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엔에이씨엘 같은 것들이 이제 상호 비교로 많이 나오는 건데 저건 일 차 오염물질이었죠. 정답은 사 번. 다음 오염물질 중에 온실효과를 유발하는 것으로 거리가 먼 것은 무엇입니까? 온실효과요. 이산화탄소라든지 메탄, 음? 수소불화탄, 그 다음에 과불화탄, 음? 해서 피에프씨류들, 그 다음에 에이치에프씨류들, 이런 프레온가스류들, 그런 애들을 에, 말하는 거였고, 그 다음에 뭐 육불화황이나 아산화질소 이런 애들이 있었죠. 아황산가스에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정답은 사 번이겠고요.